동백섬은 1999년 부산 기념물 제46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해운대 해수욕장 서쪽에 있으며 형태가 다리미를 닮았다 하여 다리미섬이라고도 합니다. 옛날에는 동백나무가 많았지만 현재는 소나무가 울창하다고 합니다.
멋있다. 아, 너무 시원해.
진짜. 바로 옆에 호텔도 있는데 너무 멋있다.
아, 정말. 저기 한번 올라가자.
수영하시는 분인가?
어, 그러게. <laughs>
위험하시네.
우와.
오, 안내네, 이거 봐.
이거 봐봐.
아, 우리가 지금 여기 있네.
아, 이제 여기 쭉 올라가네.
여기서 동백공원으로 이렇게.
여기, 우와, 여기.
아, 출렁다리를 출렁다리. 그러면 우리 한번 올라갈까?
여기 가보자.
어, 시원하다.
와,
오,
우와, 저기 인어, 인어, 인어.
우와, 시원하다.
우와, 인어다.
아, 인어 아니야.
우와, 저기 인어 있는데 한번 가볼까?
그럼 가자.
그러자.
우와, 이게 뭐예요? 이게 매실인가요?
어, 뭐요? 토마토, 토마토 아니야, 토마토?
사과인가요? 뭐예요?
이 나무들은 다 동백꽃인 동백나무인데요. 네.
아, 이게 다
아,
야, 부산이라고 하면 동백이죠.
동백꽃인.
그래서
아, 자두인 줄
아,
최근에 공효진에 나온, 알죠?
알았어요.
아, 아, 그래서,
동백꽃이 필 무렵. 여기서 찍었다고 합니다. 그
아,
아, 그렇구나.
영화 드라마를. 네.
아, 여기서 찍었구나. 어, 그럼 이게 다 동백꽃인 거예요?
네, 맞아요.
오.
와, 너무 시원하고 냄새도 좋고, 아, 좋네요.
전에
어, 오, 우와, 저거 뭐예요?
우와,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한번 가볼게요.
갑시다.
Let's go.
바로 누리마루.
누리마루라고 하면 진짜 들어보기만 했던 그 멋진 곳인데.
누리마루 추억. 오.
우와.
아, 시원해.
와.
오, 진짜 에어컨
에어컨이 따라오네, 진짜.
아, 머리 말릴 때 여기서 말리면 되겠어요.
네, 맞아요. <laughs> 그건 아니고요.
우와, 구름다리다.
와, 구름다리다.
대박.
오, 오, 바닥이 보이네요.
와, 대박. 너무
우와. 우와.
부산에 있었음에도 이런 명소는 진짜 처음이야. 이렇게 좋은 곳이 있었다니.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그러게. 우와.
와, 정글에 온 느낌이다, 지금은. 부산 정글. 좋은 것 같은데? 와, 들어갈 수가 있네요. 매년 국제청소연합에서 하는 총장 포럼에 통역하는 일로 누리마루에 온 적이 있는데요. 올해는 코로나로 인하여 국제청소연합은 이제 총장 포럼을 하지 못했지만 내년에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이곳에서 국제 행사를 이제 총장 포럼에 통역을 하러 꼭 오고 싶습니다.
누리마루 에이펙 하우스는 순수 우리말인 세계 정상의 종합한 명칭으로 세계의 정상들이 모여 에이펙 회의를 개최한 장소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곳 누리마루 에이펙 하우스에서 2005년 11월 19일 아시아 태평양 21개국 지역 정상들이 모여 에이펙 정상회의와 오찬을 가졌습니다. 현재 이곳 누리마루 에이펙 하우스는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각국 여행자들이 방문하고 있는 부산의 대표적인 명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우리 동백섬까지 왔는데 한번 삼행시 한번 지어볼까요?
오, 좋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네요.
자, 우리 성도!
아, 저요?
네. <laughs> 자, 동백섬 한번 삼행시 지어보겠습니다.
동백섬이요.
네.
자, 시작!
자, 그러면
아, 바로요?
동!
동!
동해에 왔더니
백!
백!
백일 백사장이 너무 아름다웠다.
백사장. 섬!
섬!
아, 진짜 못하겠어, 진짜.
혹시.
자, 그러면 다음 차례는 주영 씨.
네.
자,
아, 어려울 텐데.
동,
동해물과 백두산이
백,
한번 <laughs> 잠시만요.
백.
동해물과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할게요. 다시.
자, 그러면 이번에는 주영 씨가 하겠습니다. 자, 동,
동해물과
백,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아.
섬.
자, 섬으로 한번 가서 노래를 불러봅시다. 자, let's go.
Let's go!
<laughs>